부동산 전문변호사, 개발사업 계약, 개발사업 계약을 체결할 때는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계약서에는 개발의 전반적인 조건과 각 당사자의 책임, 권리, 의무 등을 명확하게 규정해야 합니다. 특히 개발 부지에 대한 소유권 문제, 인허가 절차, 자금 조달 방식, 건설 일정 등을 계약서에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계약서 내에 지연이나 계약 위반 시의 책임과 손해배상 규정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개발 사업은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계약서 작성 시 각 단계에 필요한 법적 조건을 철저히 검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사업 진행 도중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법적 문제를 사전에 파악하고 예방할 수 있는 조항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계약서의 내용이 불공정하거나 모호한 경우 법적 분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계약서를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면 초기 계약 단계에서부터 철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.